제가 얼마 전에 삼십 년 지기 친구를 잃었어요. 그것도 고작 자랑 한마디 때문에요. 명예퇴직하고 여유 있게 지내는 걸 보여주고 싶어서 새로 이사간 아파트로 초대했던 게 실수였나 봅니다. 커피 마시면서 퇴직금 얘기를 했는데 그 뒤로 친구가 자꾸 투자 얘기를 꺼내더니 결국 사기를 당하고 우리의 우정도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마음이 너무 편해서 또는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무심코 한 말 한마디가 소중한 관계를 무너뜨린 적이 가끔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나이 들수록 관계가 더 소중해지는데 왜 그 소중함을 지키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질까요? 오늘은 그래서 정말 가까운 사람일수록 절대로 드러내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조심해도 우리의 관계는 훨씬 더 오래, 더 따뜻하게 이어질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은퇴 후에 또는 나이 들수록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되더라고요. 제 경험과 주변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들을 진심을 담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바로 돈 자랑입니다. 사실 가까운 사이일수록 새로운 성취나 수입이 생기면 기쁜 마음에 자연스레 이야기를 꺼내곤 하죠. 내가 이번에 얼마를 벌었는데 말이야. 얼마짜리 차를 샀는데 너무 좋더라 하고 아무렇지 않게 말하다 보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겉으론 축하해 주지만 마음 한켠에 미묘한 감정을 품게 될 수도 있습니다. 나보다 형편이 훨씬 나은가 보네라며 열등감이 들거나 나는 왜 저만큼 못 벌까 하는 상대적 박탈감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더구나 친한 사이라 특별히 시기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가까울수록 마음을 숨기지 못하고 그 감정이 그대로 표출되기 쉽습니다. 작은 오해가 쌓이고 쌓이면 결국 둘 사이에 불편한 거리감이 생겨버리기도 하죠. 그렇다고 해서 평생 내 성취를 숨기고 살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라는 민감한 이야기를 꺼낼 땐 상대방이 기뻐해 줄지 아니면 미묘한 부담을 느낄지 살짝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 이만큼 벌었어 라기보다는 그동안 힘든 점도 있었는데 다행히 잘 풀려서 기쁘다 정도의 소박한 표현으로 축하받는 게 더 건강한 방법이 될 수 있죠. 만약 상대가 묻지 않았는데도 굳이 수입이나 재산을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듣는 이로부터 괜한 돈 자랑이라고 인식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상황이 쌓이고 커지면 관계가 점차 삐걱거리게 될지도 몰라요. 사실 제 경우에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와 오랜만에 만나서 식사를 하게 됐어요. 그 친구는 비교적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했지만 늘 힘든 일도 많았고 성과도 크게 눈에 띄지 않아 고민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저는 운이 좋아 좋은 기회를 잡았고 월급도 제법 올라 마음이 들뜬 상태였죠. 어쩌다 보니 대화의 흐름이 요즘 어떻게 지내? 라는 말에서 시작되어 자연스럽게 제 신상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요. 내가 이번에 승진해서 월급이 좀 더 나왔어. 게다가 얼마 전 새 차도 뽑았어 라며 별 생각 없이 오히려 친구가 기뻐해 줄 거란 기대감에 자랑처럼 말해버린 거예요. 처음엔 친구도 우와, 축하한다 라고 웃었지만 왠지 그의 눈빛은 영 기쁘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순간 저도 눈치를 챘지만 이미 내뱉은 말을 주워 담기는 늦었죠. 식사가 끝난 뒤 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내가 괜한 말을 했나? 혹시 이 친구가 비교될까봐 속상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맴돌더군요. 사실 그 친구는 아직 일이 잘 풀리지 않아 힘들다고 들었는데 그 앞에서 신나게 차를 샀다, 월급이 올랐다고 나란 제 모습이 얼마나 거만해 보였을까 싶어서요. 며칠 뒤 연락이 뚝 끊긴 친구를 먼저 찾아가 미안해. 내 상황도 잘 모르면서 내 이야기만 늘어놓았네. 혹시라도 기분 나빴다면 정말 미안해. 하고 조심스레 사과했습니다. 그는 역시나 아니야, 괜찮아라고 말했지만 왠지 예전 같지 않은 미묘한 거리감이 느껴져서 마음 한구석이 무겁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무리 기쁜 일이라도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배려하지 않은 채 나 잘 됐어 라고 떠벌리는 순간 듣는 사람은 괜히 위축되거나 스스로를 초라하게 느낄 수 있다는 걸요. 그 후로는 정말 가까운 친구, 가족이라 할지라도 돈 자랑을 하고 싶을 때는 먼저 상대가 기쁘게 들어줄 마음의 여유가 있는지 한 번쯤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이런 작은 배려 하나가 서로 간에 소중했던 정을 지켜주는 열쇠가 되더라고요. 생각해 보면 그 순간 친구 마음속에는 나는 아직 이렇게 힘든데 넌 참 잘 나가는구나 하는 비교와 서운함이 뒤섞였을지도 모릅니다. 처음에는 겉으로 웃으며 우와, 대단하네 라고 말해주지만 실제론 매일 버거운 현실과 씨름하느라 마음 한구석이 텅 비어 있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상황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하고 저 혼자 들뜬 기분만 주체 못해 자랑처럼 늘어놓았으니 친구 입장에선 괜히 위축되는 내 마음이 못나 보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정색할 수도 없고 하는 복잡한 심정이 들었을 겁니다. 친구가 며칠 동안 연락이 없었을 때 저는 늘 함께 울고 웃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학창 시절에는 새 학기 때 강의실 자리를 둘이 붙어 앉으려고 일부러 일찍 등교하기도 하고 서로의 취업 걱정을 진심으로 나누며 밤을 새운 적도 있었으니까요. 그런 특별한 추억이 많은 사이여서 친구가 조심스레 털어놓았던 고민이며 속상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도 막상 저의 돈 자랑이 그 친구 마음을 깊이 건드렸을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밤새 뒤척이다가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마 별일 없겠지 하고 넘어가기엔 제가 먼저 말하지 않으면 계속 마음의 거리만 벌어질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내 솔직히 사과했을 때 친구가 그냥 좀 부러워서 기가 죽었어. 너는 잘 나가는데 나는 아직 제자리 걸음이라라고 털어놨을 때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한편으론 다행이기도 했어요. 적어도 괜찮아라는 말로 대충 뭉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기분을 말해줬으니 말이죠. 그 일을 겪은 뒤 저도 자연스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별 뜻 없이 꺼낸 말이라도 상대방이 처한 상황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는 자랑처럼 들릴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깨달았죠. 앞으로는 무언가 좋은 일을 알리고 싶을 때, 그래, 이 이야기를 들으면 상대가 기분 좋아질까? 아니면 괜히 마음 쓰이게 만들까? 하고 한 번 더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혹은 정말 기뻐서 누군가와 나누고 싶다면 나 이만큼 벌었어 라는 다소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운이 좋아서 좋은 기회를 잡았어. 덕분에 마음이 좀 편해졌어처럼 상대방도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봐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지금은 그 친구와도 다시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쉽지 않은 현실에 부딪히고 있지만 오히려 그때의 솔직한 대화 덕분인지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마음이 더 커진 것 같아요. 돈 이야기는 때론 기쁜 소식이고 때론 예민한 민감 이슈이기도 하니 항상 조금만 더 조심스럽게 조금만 더 상대방을 헤아리며 이야기하는 게 진정한 배려가 아닐까 싶습니다. 관계라는 게 참 묘하죠. 별것 아닌 사소한 말 한마디가 큰 상처가 되기도 하고 반대로 정말 작은 배려가 오랫동안 쌓인 서운함을 한순간에 허물어뜨리기도 하니까요. 이 경험을 통해 제가 배운 건 내 입장에서 아무렇지도 않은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너무도 예리하게 꽂혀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돈 자랑은 더더욱 신중해야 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흔한 축하해줘서 고마워 한마디를 먼저 건네는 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도 다시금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는 한결 편안해진 마음으로 저도 친구도 각자의 자리에서 서로를 응원하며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에피소드를 계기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가 가끔씩 본능적으로 하고 싶어지는 자랑은 누군가와 더 연결되고 싶다는 심리에서 비롯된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그 마음이 온전히 전해지려면 먼저 상대방의 현실을 살펴보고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공감이나 관심이 무엇인지 헤아려 볼 줄 알아야겠죠. 그 작은 차이가 우리가 늘 꿈꾸던 든든하고 소중한 관계를 이어주는 비결이 아닐까요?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볼까요? 바로 친구를 영업 대상으로 대하는 태도입니다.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 여러 가지 부업이나 투자, 판매를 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누구든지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 조금 더 여유로운 내일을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죠. 문제는 너무 쉽게, 너무 급하게 가까운 사람들에게까지 자꾸 사라고 같이 투자하자고 권유하는 경우입니다. 저 역시 크게 나쁜 의도가 아닌데도 너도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 라는 말이 상대에게는 날 돈벌이 대상으로 보나 라는 서운함으로 다가온 적이 있었습니다. 한두 번은 좋은 제안이니까 한번 들어볼까 싶지만 잦은 권유는 결국 부담이 되고 관계에 금이 가기도 합니다. 별로 관심 없는데 거절하기도 미안하고 하는 마음이 커질수록 오히려 상대방을 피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 중요한 건 먼저 상대가 필요한가, 관심이 있는가를 살펴보는 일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면 언제든 편히 물어봐라고 한 번쯤 가볍게 제안하는 정도라면 서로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지만 계속된 영업성 대화나 과도한 참여, 요청은 지금까지 쌓아온 우정과 정을 단숨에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좋은 기회를 소개해주고 싶다면 상대도 나와 같은 욕구가 있는지 확인하고 여지를 두는 정도로만 접근하는 게 훨씬 좋겠죠. 제 경우엔 대학 시절부터 함께 공부하고 함께 방을 쓰며 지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워낙 성격도 잘 맞아서 서로에게 고민 상담도 자주 하고 꽤 오랜 시간 끈끈한 우정을 다져온 사이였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내지?
요즘 내가 엄청 좋은 기회를 발견했는데 내가 하면 딱일 것 같아 라고 하더군요. 처음엔 제게도 좋은 일이 될 수 있겠다는 호기심에 그래? 어떤 사업인데? 라고 반가운 마음으로 물어봤어요. 그런데 대화를 나눌수록 이상하게 기분이 묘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는 이건 진짜 대박이야. 주위 사람들에게도 막 알려주고 싶어 라고 의욕적으로 설명하긴 했지만 저는 그 내용이 영 끌리지 않았거든요. 이미 직장에서 나름대로 안정적인 길을 가고 있었고 무엇보다 내가 흥미를 느껴서 참여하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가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친구는 제가 별 반응을 보이지 않는 듯하자 더 열을 올려서 거봐, 내가 아직 이 기회가 얼마나 좋은지 제대로 몰라서 그래 라며 한참을 설득하더라고요. 처음 한두 번쯤은 그렇구나. 너도 열심히 하려는 마음이니까 한번 들어볼게 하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친구가 시간이 날 때마다 이번 주말 시간 어때? 같이 미팅 가보자. 내가 이제 막 시작해서 첫 타깃이 필요해. 너라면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식으로 계속 압박을 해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속으로 얘가 정말 나를 친구로서 생각하는 걸까? 아니면 단순히 잠재 고객이나 투자자로만 보는 걸까? 하는 서운함이 커졌습니다. 특히 첫 타깃이라는 말이 저를 꽤나 당황스럽게 했어요. 같은 말이라도 너 덕분에 힘이 되라든가 너라면 함께 의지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아라는 표현이었다면 저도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었을 텐데 첫 타깃이라는 표현 자체가 날 영업 대상으로만 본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전화나 메시지가 올 때마다 슬쩍 피하게 되고 이번 주는 바쁘다라며 거절을 반복하니 친구도 눈치를 챘는지 갈수록 더 적극적으로 설득하려고만 해서 결국 저희 사이가 빠르게 어색해지고 말았습니다. 그 친구와는 워낙 추억이 많았고 힘들 때마다 서로 손잡아 주던 사이였기에 마음속에 서운함과 미안함이 동시에 생겼어요. 한편으로 내 사업에 도움을 주지 못해 미안하다라는 생각과 또 한편으론 내가 나를 이렇게밖에 대하지 않는 건가 하는 배신감이 섞였던 거죠. 예전엔 대화만 하면 서로 깔깔대며 웃던 우리가 언제부터인가 사업 이야기만 꺼내면 순식간에 분위기가 식어버리는 걸 느낄 때마다 괜히 씁쓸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나도 내가 잘 되면 정말 좋겠어. 그렇지만 자꾸 날 영업 대상으로만 보는 듯한 말투나 태도가 솔직히 좀 부담스러웠어. 친구로서 내가 소중하면 먼저 내가 어떤 마음이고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봐줬으면 좋겠어. 라고요. 처음엔 친구도 살짝 당황했지만 이내 내가 너무 조급했나 봐. 미안해라고 하더군요. 그 대화를 나눈 뒤로 한동안은 서로 신중하게 거리를 뒀습니다. 물론 예전처럼 매일 붙어 다니진 못했지만 적어도 친구를 사업 수단으로 대하지는 말아야겠다는 걸 함께 인식하게 됐죠. 나중에 친구가 내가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접근해야 했는데 돈 문제로 조바심이 나서 내가 분명 도움을 줄 거라고 지레 짐작했던 것 같아. 미안해 라고 다시 한번 사과해줬을 때 비로소 제 마음도 풀리더라고요. 이 일을 통해 저는 좋은 기회를 소개해주고 싶다는 마음과 실제 상대방이 그 기회를 정말 필요로 하거나 관심 있어 하는지는 전혀 다른 문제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급해도 먼저 혹시 관심이 있니? 너한테 도움이 될까? 라는 질문을 던져보는 게 맞더라고요. 그리고 안 그래도 궁금했어 라는 반응이 나온다면 그때 진지하게 설명해도 늦지 않은 법이죠. 결국 친구에게는 작은 일처럼 보였을 수도 있지만 저에겐 신뢰를 흔드는 문제였습니다. 내가 믿고 의지하던 사람에게 단지 돈벌이 수단으로만 보였나? 하는 생각이 드는 순간 마음의 문은 굳게 닫히기 마련이니까요. 지금은 다행히 오랜 우정이 큰 힘이 되어 친구와 다시 예전처럼 마음 편히 웃으며 지낼 수 있게 됐습니다. 친구도 얼마 전 자기가 찾던 좋은 기회가 꼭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더 유용할 수도 있다는 걸 알게 됐다고 하더군요. 이처럼 가까운 사람에게 사업이나 투자를 권유할 때 우리는 종종 난 널 믿고 아끼니까 권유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정작 권유받는 쪽에선 왜 내 의사는 묻지도 않고 이걸 하라고 하지 하고 의구심부터 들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특히 친구 가족처럼 허물없는 사이일수록 상대방이 정말 원하고 필요로 하는지 한 번 더 되물어 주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다시금 느낍니다. 그리고 그 작은 배려가 때론 사업의 성패보다 더 큰 사람 간의 관계를 지켜주는 열쇠가 되어주더라고요. 세 번째 이야기는 돈을 빌려달라 할 때 정색하는 모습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사람이라면 분명히 도와줄 거야 라는 생각에 큰 부담 없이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서로가 정말 가까운 사이라 거절한다면 섭섭하다는 마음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의외로 돈 문제는 인간관계를 무너뜨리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상대방이 선뜻 거절하거나 망설이는 모습을 보이면 무슨 사람이 그렇게 야박해 하며 마음 상하고, 반대로 상대방이 흔쾌히 빌려줬는데 나중에 갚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둘 사이의 신뢰가 급속도로 무너질 수 있죠. 사실 가까울수록 돈 거래는 더 조심해야 합니다. 막역한 사이에서 정색을 하며 미안하지만 안 되라고 선을 긋는 것도 서로를 위한 선택일 수 있거든요. 사실 돈이 없어서 못 빌려주는 경우도 있지만 있어도 빌려주지 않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게 꼭 야박해서가 아니라 돈 문제는 서로의 감정과 생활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 사이니까 그냥 좀 빌려줘 같은 표현보다는 먼저 상대방의 상황을 고려해주고 빌리게 된다면 구체적인 약속과 계획을 제시하며 신뢰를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한순간에 정색하는 모습으로 갈등이 폭발해 버릴 수 있으니까요. 사실 저도 이런 곤란한 상황을 직접 겪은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아주 친하게 지내던 선배가 느닷없이 연락을 해온 거예요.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하면서 잠깐 돈 좀 빌려줄 수 있겠냐고요. 평소에 선배가 워낙 잘 챙겨주고 어려울 때 도와준 적도 있어서 저는 망설임 없이 물론이죠. 얼마나 필요하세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얼마나 빌려줄 수 있는지, 언제까지 필요한지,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묻기 시작하자 선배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는 게 느껴졌거든요. 에이, 우리가 무슨 남남이야? 그냥 잠깐만 도와주면 되지 라며 마치 너무 따져보는 제가 야박한 사람처럼 만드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도 솔직히 선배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별로 기분이 안 좋네 싶었지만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금액을 듣고 보니 제게도 꽤 큰 돈이었고 사실 저 역시 당장 목돈이 필요한 일이 있어 무턱대고 빌려줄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결국 저는 선배, 저도 지금 아들 결혼 준비 때문에 돈이 묶여 있어요. 큰 금액은 당장 힘들 것 같은데 어느 정도 기간과 방법으로 갚으실 건지 얘기해 주시면 제가 상황을 맞춰볼게요라고 솔직하게 털어놨죠. 그러자 선배가 당황한 표정으로 에이, 이런 것도 다 얘기해야 하나? 그냥 빨리 좀 빌려줘. 나중에 상황 되면 갚을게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평소에 존경하고 따르던 선배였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속 경계심이 확 올라갔습니다. 정말 친한 사이니까 라는 이유만으로 금전적인 부분을 대충 넘어가려는 느낌이었거든요. 막상 그렇게 되면 나중에 제가 돈을 돌려받지 못해도 왜 그렇게 야박하냐고 역정을 내거나 저와 선배 사이에 이상한 거리가 생길 것 같더라고요. 이미 몇몇 사람들은 이런 문제로 사이가 틀어진 걸 주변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어느 날 선배가 다시 연락해서 그 돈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라고 재촉했을 때 저도 더는 피하지 않고 확실하게 얘기했습니다. 선배, 정말 죄송하지만 저도 당장 여유 자금이 없어요. 빌려드릴 수 있다고 해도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제가 마음 편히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동안 쌓아온 관계가 돈 때문에 틀어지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하고요. 그러자 선배는 처음에는 야, 우리 사이가 왜 이렇게 복잡해졌냐며 섭섭해했지만 결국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야 내가 무리하게 요구했구나라고 이해해 주셨습니다. 다행히 그 사이에서 더 크게 틀어지진 않았습니다만 솔직히 서로에게 미묘한 감정이 남긴 했어요. 저는 이 일을 겪으면서 정말 친한 사이일수록 돈 거래는 더더욱 신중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상대방도 분명히 저에게 빌리는 것이 마음 편하지 않았을 텐데 그러다 보니 우리 사이에 무슨 계약서까지 하는 말이 쉽게 나와 버리고 저는 또 나름대로 선배가 날 이용만 하는 건가 하는 의심이 들면서 서로 괜히 서운해졌으니까요. 만약 제가 아예 불가능해요, 죄송해요라고 명확하게 말하거나 아니면 이 정도 금액까지만 가능하고 갚는 시기는 언제가 좋을까요? 하고 확실하게 선을 그었다면 조금 더 나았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돈 문제는 잠깐의 호의로 웃으며 넘어갔다가 나중에 돌려받지 못하거나 돌려주지 못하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감정의 골이 훨씬 깊어집니다. 아무리 친밀한 사이라도 때로는 선뜻 거절하면서 사실 내가 지금 여건이 안 돼서 힘들다라고 솔직히 얘기하는 게 서로를 위한 선택이 될 수 있더라고요. 저는 이 에피소드 이후로 친구나 가족 사이에서도 돈에 관해서만은 절대 흐릿하게 넘어가지 않습니다. 정확한 금액, 빌리는 목적, 갚는 계획까지 분명하게 말해야 서로 신뢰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확실히 배웠거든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선배와는 옛날처럼 매일 만나고 지내지는 않지만 서로 연락이 오가면 여전히 밥 한번 먹자며 안부를 묻는 사이로 남아 있습니다. 만약 제가 그때 아무 말 없이 돈을 빌려드리고 나중에 제대로 돌려받지 못해 왜 안 갚아? 넌 그렇게 돈만 밝냐?
같은 말들이 오갔더라면 아마 지금쯤 완전히 등을 돌린 사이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죠. 돈 때문에 멀어지기엔 그간의 추억과 정이 정말 아까운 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을 계기로 돈 문제가 오가면 더 깊이 물어보고 상대에게도 저에게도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려고 해요. 혹시 그 과정에서 상대가 야, 너 참 까다롭다라고 생각할지라도 나중에 서로 얼굴 붉히는 것보다 훨씬 낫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가 처음엔 조금 차가워 보여도 결국에는 믿음직스러운 사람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더라고요. 이렇듯 사람 사이에는 얼마나 친하냐보다 어떤 원칙을 가지고 서로를 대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속 세 가지 지뢰, 돈자랑, 무리한 영업, 그리고 무심하게 던지는 돈거래 요구, 이 모두 관계의 틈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바랄게요. 아낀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는 건 순식간이니까요. 저는 이제 그 소중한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앞으로도 가까운 사람들과 돈 문제로 멀어지지 않도록 늘 신중하게 대처하려고 노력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꼭 잊지 마세요. 돈은 가장 빠르고도 확실하게 관계를 흔드는 요소인 동시에 서로 미리 조심하고 배려하면 한층 더 끈끈하게 만들어주기도 한다는 점을요. 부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을 조금이라도 더 단단하게 지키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아무리 친하더라도 쉽게 꺼내선 안 되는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마 우리 사이라면 괜찮겠지 싶어 별 생각 없이 털어놓았다가 마음 상하는 일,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상대와의 친밀함을 줄이라는 말이 아니라 오히려 돈 자랑, 무리한 영업, 무심한 돈거래 요구 같은 관계의 지뢰들을 조심함으로써 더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지키자는 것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앞으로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싶을 때 조금 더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언제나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일은 쉽지 않지만 작은 배려와 신중함만으로도 훨씬 아름답고 든든한 관계를 만들 수 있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살짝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지만 여러분의 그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영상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함께 지혜를 나누고 싶은 분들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더 알찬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